지금 저기 할머니 지금 지나가지. 나는 지금 시동 걸었고, 그럼 급하게 후진하면 어떻게 되겠어. 사주 경계를 하면서 걸어 다녀야 돼. 항시 매사 걸어 다니, 도로 옆에 걸어 다닐 때 도로 자체가 위험해. 저렇게 옆에로 걸어 다닐 수 있는 자체가. 내가 내 후배 어머니셔. 지금 내가 20년 동안 이렇게 내 샵에서 이렇게 후진할 때 보면 기겁할 때가 많어. 후진 딱 하고 하는데 갑자기 저렇게 딱 발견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야. 기가 막히지. 긴급출동 다니는 내 입장에서는 막 뭐라 그럴까, 뭐가 쓴다고 그래야 될까? 어머니한테, 후배 어머니한테 얘기했지. 이렇게 해서 후진을 했는데 우리 기사님도 그렇고 항시 서로 잘 보셔야 됩니다 라고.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내가 안중에서 13,000원에 머리를 깎거든. 근데 지금 우리 가게 계시는 형님은 여기서 7,000원에 머리를 깎았대. 바빠서 그냥 여태껏 다 그냥 13,000원에 깎았는데, 또 그분은 또 선배님이라 돈 현찰로만 드렸어. 이래도 저래도 힘든 거지. 자료는 못 만들고, 그지? 근데 나 여기 가서 7,000원짜리 머리 한번 깎으게. 난 삐쭉빼쭉 나와도 상관없는데, 옛날에 파랑새 미장원 아줌마는 학교 때부터 잘라주셔가지고 나를 딱 1분 안에 잘라. 기계로 찍찍찍찍찍 대충 딱 끝난 거야. 그냥 옆에 바짝 뒤에 대충 그냥 우들투들 나와도 상관없다 이거지. 나는 내가 누구한테 잘 보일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이 선배님은 그거를 그냥 찔끔찔끔 가위로 찔끔찔끔 찔끔찔끔 찔끔 뭐 조각하듯이, 누가 머리 감아주는 건 싫어해서 내가 감고 있고, 그 형수님이 감겨주려고 그러지. 아니 내가 한다고. 근데 시간도 많이 뺏기고 돈도 많이 뺏기고 어떡하냐.
한 세네 번을 갔는데 꼭 가면은 다른 사람이 앉아있어. 아유, 도저히 안 되겠어. 지금 한 15일째 지금 머리를 못 잘라 가지고 머리가 길어졌어. 오늘은 지금 7,000원짜리 머리 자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옆이라니까 시간도 남아도는데, 남아도는 건 아닌데 머리 자르고 얼른 자야 되는데. 아니, 내가 분명히 어머니한테도 평택호에 닭 2마리, 고양이 2마리 내가 밥 주고 왔다고까지 했는데 오늘 아버지한테 연락이 왔어. 개도 있다고. 아니, 이놈의 개는 왜 내가 왔을 때 짖지도 않았어. 짖어주지도. 아, 이럴 수가. 씨.
600m 앞에 시속 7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농기계에다가 묶어놨다는데 나는 전혀 기척이 없었는데 세상에. 아, 우리 강아지 이틀 굶었네 그냥. 그냥 닭하고 고양이는 사료를 잔뜩 넣어줬지. 일용 비닐을 갖고 가서 요만큼씩 요만큼씩 계속 점매가지고 그 안에다 차곡차곡 좀 개놔야 되겠어.
1km 앞 모난 정렬 방면 좌회전입니다.
한 3, 4일치로. 이틀치? 그래, 이틀치로. 나중에 상황 봐가지고 파이프 구멍 내가지고 먹는 대로 그게 파이프 밑으로 기어 나오게끔 만들어 주든가.